사신에서 투사로의 클래스 체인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도건 유튜브 캐릭과 좀 비슷한 상황일 수는 있지만 제 캐릭터보다 훨씬 세요. 지금 보시면 피통도 제 캐릭보다 한 천 피 정도 높고, 그 다음에 방어 같은 경우는 방어는 지금 가더를 팔았으니까 방어까지 생각하면은 지금 한 이백삼십 방 정도 나오죠. 그래서 저보다 방어도 높으신 분이고, 근댐 같은 경우도 저보다 한 십삼 정도 더 높으신 분이세요. 리덕도 팔십일 나오네. 저 같은 경우는 칠십 언저리 겨우 나왔는데 어쨌든 저보다 다 한 단계 두 단계 더 높으신 분입니다. 어, 그런 상황인데 본주님께서 투사로의 어, 클래스 체인지를 결심을 하셨고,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사신이 조금 심심하대 저랑 진짜 비슷하죠. 또 너무 심심해가지고 투사를 한번 가보고 싶다, 어, 그런 상황이세요. 지금 일단은 클래스 체인지 하기 전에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들이 있죠. 어떤 게 있냐면 전설 스킬이 현재 네 개예요. 명코가 현재 백사십칠만 개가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투사서판 드래곤 스턴이 있습니다. 사실 심심해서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드래곤 스턴을 찍고 넘어가면은 중복이 돼요. 그리고 삼백만 명코 만들어서 또 중복 스킬 하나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이 본조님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신으로 심심해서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투사로 넘어가서 신화 스킬 도전 때문에 가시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투사 같은 경우 썬더그랩 임팩트거든. 그래서 지금 현재 사전설이신 것 중에서 무조건 찍어야 되는 게 썬더그랩 임팩트, 드래곤 스턴 두 개를 찍고 넘어가서 그 다음에 삼백만 명코 만들고 썬더그랩 임팩트 중복 하나, 드래곤 스턴 중복 하나, 중복 전설 스킬 두 개면 신화 스킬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성공 확률이 꽤나 나쁘지 않은 확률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반 스킬에서 영웅 스킬 합성 확률이 일 퍼센트인가 이 퍼센트인가 그런데 그거보다는 훨씬 높아요. 결국은 신화 스킬 도전 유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전투는 사신이 더 좋은 거라는 건 누구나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전투 보는 거는 크게 의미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 사냥 속도, 유지력 요 정도 정도만 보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자 그러면 일단 견적부터 한번 뽑아봅시다. 구섬체로 저랑 저희가 똑같네요. 이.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난관인데 칠영 스킬인데 여기서 이제 바꿔야 될 게, 제일 먼저 찍어줘야 될 거는 포 임팩트, 포 슬레이어 임팩트겠죠. 아 맞다, 거래소 봐야 돼. 피어 오천팔백 이거 그냥 사야 돼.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는 어차피 지금 사냥하실 거니까 전투할 건 아니니까 어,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는 나중에 뭐 명코로 구입하셔도 되고, 저거 만 다이아짜리는 너무 비싸요. 피어는 오천 다이아면 그냥 일단 사는 게 좋아요. 어차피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는 명코 스킬이고, 그 다음에 드래곤 아머 임팩트 사냥하시는 분이니까 드래곤 쉴드, 체인소드 마스터리 요거까지 사냥에 다 필요한 거고, 나머지 피어랑 리플렉팅 같은 경우는 전투용인데 피어는 지금 다이아로 구매했잖아요. 그러니까 리플렉팅 쉴드냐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냐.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는 명코로 구입 가능하거나 거래소에 올라오는 좀 저렴한 가드브레이크 임팩트 거래소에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당장 전투에 투입되는 라인 캐릭은 아니기 때문에 어, 가드브레이크 임팩트는 조금 시간 두고 배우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지 못하는 리플렉팅 쉴드를 배워놓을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전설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스킬은 일단은 이 형님의 목적은 썬더그랩 임팩트와 드래곤 스턴의 중복으로서 신화도전에 좀 의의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뭐 효율로 따지면은 이런 순위는 아닌데, 효율로 따지면은 이렇게 가야겠지요. 썬더그랩 임팩트 일 티어, 그 다음에 피어 임팩트 가주시고요. 삼 티어로 이제 명코 스킬이 아닌 드래곤 스턴 찍어주시면 돼요. 이 다음이 중요한데, 보일링 블러드 같은 경우는 피통과 포슬레이어 피소모 값의 유지력을 공짜로 해주는 효과가 있고, 드래곤 포스는 이제 생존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본주님께서 지금 중립 전투 중이시라고 하시네요. 그럼 지금 보일링 블러드보다 전투 중이라면 드래곤 포스의 효율이 훨씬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드래곤 포스를 찍어 주셔야 되고, 보일링 블러드 남는 거는 나중에 이백만 명코 모으셔서 혈맹상점에서 상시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만약 중립 여러분들 중에서 전투가 없다라면 사냥을 위해서 드래곤 포스를 포기하고 보일링 블러드로 가져가는 게 유지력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아져요. 보일링 블러드 플러스 파푸리온 각성은 지금 현존하는 가장 높은 유지력을 갖고 있는 신성검사, 그 다음 광전사, 그 다음 투사예요. 나머지 투사보다 유지력 안 좋아요. 그러니까 보일링 블러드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지금 사전설이라서 어쨌든 둘 중에 하나 저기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숙련도도 중요하겠죠. 사이드를 체인 소드로. 그리고 어 이거는 찍고 넘어갈게요. 마법방어 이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 들어간 돈 대비 뭐 아홉 개 정도의 물약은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가봅시다. 큐사인도 나왔네요. 갑니다. 쓰리, 투, 원. 못 돌이켜 이제. 어, 끝났어. <laughs> 자, 보조님께서 신화 스킬 도전하기 전에 지금 산 패키지들 재물로 전부 다 까달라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바로 까겠습니다. 자, 스킬 카드 뽑기 팩, 그 다음 마법인형 최상급 괴돼지 팩, 그 다음 스페셜 괴돼지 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받쳐놓고 맨 마지막 하이라이트 신화 스킬 도전까지 가보겠습니다. 이거 다 재물이야. 재물이야. 안 나와도 돼. 나오지 마 여기서. 어, 나오면 뭐 좋아는 할게. 어. <laughs> 자, 됐고 인형 갑니다. 첩! 까비 까비. 자, 다음. 너무 아쉬워 말아요. 이게 안 뜨면 신화 스킬만 뜨면 되는 거거든. 아쉬워할 필요 없어 형들. 재물 잘 들어간다. 아주 좋아. 어? 셀이 나와줬고. 어, 오케이. 어, 흑장로. 어, 근데 희귀가 왜 잘 나오냐 이렇게. 아, 다이아골렘 왜 나? 어차피 뭐 다 재물인데 뭐. 어. 어? 야, 지금 소녀 케레니스만 딱 빵꾸나신 형님들 완전 그냥 염장 지르는 양상이다 이거. 야, 이게 속해가 나오네. 아덴 나와라. 나이스 컬렉. 보조님 하이네 나이츠 뽑기로밖에 안 나오는 놈 컬렉션 올라갑니다. 큰 그림 명중 일 좋았고요.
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더 큰 재물을 얻은 거야 지금. 우리가 이거 영변 나왔다고 조졌다고 하지 마. 자, 확정! 야, 전설 도전도 본주님 봐봐봐. 야, 열일곱 번 채웠어. 지금부터 세 번만 더 하면 전설 변신 하나 공짜야. 자, 갑니다. 이거는 솔직히 안 뜨면 재물이라고 쿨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뜨면은 또 이거 얘기가 달라요. 뜨면은 되는 날이야. 쓰리, 투, 원. 까비. 괜찮습니다. 유의미합니다. 왜? 열여덟 번이에요. 두 번만 더 도전하면 전설 변신이 나옵니다. 지금 잘 들어갔어. 여기서 이제 뜸들이면 안 돼. 절대 안 돼. 뜸들이면 안 됩니다. 자그마치 신화 스킬 도전. 합성 확률 십일 퍼센트. 브레스 스턴. 나머지도 개별 확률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 진짜 높은 확률이야, 형들. 자, 일단 합성 누르고요. 쓰리, 투, 원. 신호! Yes! 새벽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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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거야! 가자! 브레스 스턴! 야, 오랜만에 해냈다잉? 아니, 이게 잘 나온대, 형들. 오, 짜릿해. 내가 이러니까 대리러시를 못 버려요. 야, 이게 뭐냐? 어, 존나 멋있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형들. 피 얼마나 다나 보자. 다크엘프 형한테. 어? 아, 잠깐만. 아, 왜 그래? 야, 신화잖아, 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A few moments later.
지금부터 소리 지르면 안 됩니다. 여기 옆집에서 전화 온 것 같아. 전화가 끊어졌는데 조용히 해야겠다. 됐다. 멋있긴 존나 멋있다, 진짜. 와, 멋있네. 와, 개 멋있다. 야, 이거는 진짜 멋있다. 어, 스턴 중에 제일 멋있다. 아, 스턴 바로 들어갔다. 아, 이게 내가 신화 스턴을 썼어야 되는데. 야, 스턴 왜 이렇게 세? 야, 씨. <laughs> 야, 잠깐만. 타이밍. 어, 형 너무 센데요?
스턴은 안 들어갔어. 와, 존나 녹는다. 와, 와, 씨. 야야야, 야, 이거 내가 더 떼. 잠깐, 형 도발이야, 도발. 아, 도발. 와, 존나 세다. 아니, 신화턴이 안 들어갔는데 내가 턴을 안 맞으니까 서약형이 녹아요. 어, 피어 들어갔고. 야, 이거 스턴만 막으면은 기사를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 그죠? 근데 신화 스턴이 <laughs> 진짜로 이거 쿨타임이 너무 길어요.
에이에스엠알
이, 이거 뭐 끝나기 전에 신화 스턴 다시 안, 안 오는데요? 아, 스턴 안 들어. 아, 근데 요정은 좀 말이 안 되는데? 어, 야, 요정은 <laughs> 너무 센데. 아니, 투사가 요정 못 이겨. 어, 말뚝도 안 되네, 저거는. 아, 피어 안 들어갔고 스턴 안 들어. 사일 나이스, 이겼다 이거는. 요정이 트리플 못 쏘죠? 이러면? 이러면 이제 요정 아무것도 못해. 트리플 못 쏴서. 이러면 강 이겨요. 이래서 사일이 요정이랑 할 때 좋아요. 피어 들어갔고 스턴 한 번만. 그렇지! 이거지! 아이, 뭐야. 아니, 야, 이거 신화 스킬 배우면 뭐하냐. 이 초 들고 끝났는데? 아니, 이 형한테는 단 한 번이 안 들어가네. 와, 녹는다. 녹는다. 이겼어, 근데. 와, 이겼어. 와, 서로 녹아버리네. 근데 여기서 다크엘프랑 투사는 피어 먼저 들어갔냐, 아머 먼저 들어갔냐, 턴 일 초, 이 초라도 더 터졌냐, 안 터졌냐에 서로 비등비등해요. 졸라 재밌어. 아, 근데 신화 스턴이 있는데 안 들어가는 게 좀 그렇다. 와! 방금 피 빠지는 거 봤어, 형들? 아머 안 들어왔나 보다. 이거 봐, 아머 안 들어오면 이긴다니까. 투사가 그냥 말라버려. 아, 스턴은 안 들어가, 씨. 스턴은 안 들어가. 어... 끝, 끝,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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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 아, 미, 아, 제, 죄송, 죄송. 와, 마지막 포 데미지 뭐야? 뭐 사신을 그냥 이겨버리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신화 스킬 뽑고 신화 스킬에 대한 저, 저, 그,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안 들어가요, 신화 스킬이. 투사가 딱 몸빵용. 자, 여기서 몸빵은 아니고 사냥 속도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물약이 좀 모자른데? 어.
잠깐만. 지금 바로요? 본주님이 카톡 왔어요. 클체 또 안 돼. 아, 스턴 한 번만 터져주면 좋을 텐데. 와, 이거 이거 신화 스킬 데미지 뭐야 방금. One turn.